알짜인 천관예 의기사 봉안 농계부인 신의전 재배. 솔차제 재관.
의암 논개 부인의 행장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05년 전인 선조 때에 당시 국내는 사하와 당쟁으로 위정자들은 분열되고 기강은 흩어졌으며 더욱이 빈번한 외침으로 국력은 쇠퇴일로에 있었다. 마침 논개 부인은 쌍가락지 낀 두 손으로 왜장의 허리를 껴안고 푸른 물속으로 뛰어들어 순사함으로써 이러한 것을 인간문화재 성계옥 여사와 진주 민속예술보존회의 수십 년에 걸친 노력으로 의암별제 복원에 대한 작업이 구체화될 수 있었습니다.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을 하고 왜장을 따르는 왜군 졸개들이 따라오고 있고 왜장은 흑심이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갑옷을 벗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위대한 살신성인을 위해서 최후의 마지막 춤을, 바로 왜장이 잡는 그 순간은 왜장은 곧 죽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잡니다. 투신합니다! 자, 의식이 시작됐습니다. 엄숙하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 너머 만경 세상을 보세요.
다니잖아요. 그러면서 할머니가 가장 많이 달라진 게 어떤 것 같아요? 예전에.
부리치는 새소리, 외마디 비명, 와 떼고암 소리 한데 버무러진 말씀 몇 줄금 벼랑 끝에 서성이고 있어 온 밤을 떨어본 적이 있습니다. 가는 불씨를 다독이며 가녀린 숨결로 살아가는 당신은 위안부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여기 선 우리들의 거룩한 어머니, 어머니, 우리 어머니, 당신은 순정의 여인입니다. 오늘의 소리.